점을 바꿔보면, 네, 지금 투영이 되어 있습니다. 그죠? 예, 투영된 거 보입니다. 그리고 형상 투영 하나, 반대편에 하나, right click 취소합니다. 자, 지금 right click, 그래픽, 슬라이스 클릭합니다. 스케치 선택 내리겠습니다. 면으로 봅니다. 그러면은 지금 이 스케치 가시성 잠깐 끄겠습니다. 보이시죠? 잘 안 보이네요. 스케치 마무리하겠습니다. 스케치 더블 클릭, 아래쪽 보겠습니다. 이 표현한 스케치들이 잘 안 보이네요. 중심점으로 변경하겠습니다. 예, 여기 보면은 하나 더 취소하겠습니다. Front, right click, 가시성 끄겠습니다. 그리고 내비게이션 바에서 보기 클릭합니다. 드래그, 편집 중인 스케치 선택합니다. 직사각형 arrow 버튼 클릭, 두 점 직사각형으로 이동합니다.
클릭, 점 클릭, 클릭, 클릭합니다. 그리고 네, 클릭, 클릭, 그리고 끝점 클릭 있습니다. 스냅 확인합니다. 클릭. 하나 더 그릴까요? Right 클릭 취소합니다. 전체 select 중심점 그려줍니다. 추가된 거 할 수 있죠? Right 클릭 삭제합니다. Right 클릭 삭제. 필요없는 profile 이렇게 삭제하시거나 구성으로 변경하시면 됩니다. 스케치 마무리합니다. 오른쪽 스케치 가시성 잠깐 켜겠습니다. 더블 클릭해서 치수 기입하겠습니다. 클릭, 클릭, 취소합니다. 각도로 그릴 경우에는 클릭, 끝점을 클릭합니다. 반대편은 클릭, 클릭, 클릭. 지금 탭은 이 바깥쪽에 빈다. 취소합니다. 다시 한번 반복하겠습니다. 면, 수직선 클릭, 끝점 클릭, 클릭합니다. 10mm 취소합니다. 이 부분은 필요 없죠? 아이고, 취소하겠습니다. 클릭, 삭제. 예. 스케치 마무리하겠습니다. 면 클릭, 이렇게 화면 봅니다. 작업평면 가시성 끄겠습니다. 예. 수정 패널로부터 구멍 클릭합니다. 중심, solid 하나 선택하겠습니다. 중심 드래그해서 4개 선택합니다.
사이즈가 얼마였나요? 10입니다. 탭, isometric, 크기 10, 깊이 20, 탭 깊이입니다. 20, 드릴 깊이 체크를 못했는데요. 나는 25 정도 입력합니다. 25, 좀 깊이가 짧은 것 같은데요. 거리 한번 측정해 보겠습니다. 26이네요. 그죠? 더블 클릭, 26, 확인, 라이트 클릭, 가시성 켭니다. 반대편 수정 패널로부터 구멍 클릭합니다. Solid 체크, 중심, drag select. Solid 선택이 안 됐나요? 지금 안 되죠? 취소합니다. 스케치, right click, 스케치 공유 체크합니다. 다시 한번 구멍 명령, 중심, Solid, 기본 값 26mm입니다. 그죠? 예. 확인합니다. 자, 어땠습니까? 좋습니다. 자, 가시성 끕니다. Right click, uncheck, 저장합니다. 홈으로 보겠습니다. 33번 완료되었습니다. 다음은 18번, 19번 부품입니다. 자세히 보시면은 power lock이라는 부품입니다. Power lock은 내부는 수축하고 이 외부는 확장합니다. 그래서 안쪽에 있는 부품, 바깥쪽에 있는 부품 서로 고정해 줍니다.
45번, 45번입니다. 그리고 이건 80번입니다. 그죠? 예. Solid 이동했습니다. Top view front view를 볼까요? Front view가 맞을 것 같습니다. 평면도는 좀 문제가 있기 때문에 front, right click, 복사, front에 right click, 붙여넣기 합니다. Right click, 스케치 편집, right click, 분해할까요? 좋습니다. 정면도 보겠습니다. 네, wireframe만 지금 보고 있습니다. 삭제합니다. 필요 없으니까 잠깐만요. 이렇게 선택해야 되겠네요. 삭제하고 됐죠? 삭제합니다. 하얀색이 보이는 거는 이게 부품입니다. 지금 이렇게는 보이는데 잠깐만요. 얘는 덜 지웠나? 부품입니다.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지우겠습니다. 그리고 오른쪽도 필요 없는 블록들은 이렇게 삭제합니다. 이게 블록이네, 그죠? 참 많이 겹쳐있네.
Front 보겠습니다. Profile 직사각형 그릴까요? 그려도 그리는 게 낫나요? 이게 중복도 되고는 하는데 그리겠습니다. 정확하게 선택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아래쪽 Profile 끝점 클릭. 그리고 오른쪽에 있습니다. 그죠? 클릭, 클릭, 그리고 클릭, 예, 클릭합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클릭, 아이고, 취소합니다. 다시 한번 반복하겠습니다. 클릭. 자, 그리고 클릭, 클릭. 자, 오른쪽에도 있습니다. 클릭. 이 해치도 보시면은 이 스냅이 걸려요. 클릭. 잘못됐죠? 다시 반복하겠습니다. 클릭, 클릭. Right 클릭, 취소. 보시면은 여기에 이쪽에도 보면은 또 있습니다. 클릭. 예. 이쪽에 Profile 추가합니다. Right 클릭, 취소. 수평 중심선.